저는 홍성신 목사님과 강목 사모님의 권면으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참석하게 강의를 들었을 때 내가 알지 못하였던 영과 혼과 몸, 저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사해졌다고 제가 믿었었는데, 제가 교회에서 기도할 때도 왜 나는 회개했는데 나는 지금 왜 고통스럽지? 왜 나는 행복하지 않지? 그런 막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 와서 들어보니까 아, 이거구나. 내 조상들로부터 대대로 내려온 아, 그것이 해결되지 않아서 제가 일대기 때문에 나 앞에 계셨으면 그 모든 것들을 끊어줬으면 제가 더 편하게 목회를 했었을 건데, 아, 이것을 내가 우리 위에 조상님들이 그거를 끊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 나는 한다고 하면 돼. 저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한다고 하는데 그게 안 풀려지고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와서 딱 저 강의 들으면서 아, 이거구나. 아, 우리가 우상숭배? 그냥 우리 실상 옆에서 겪었던 우리 문화적으로 느꼈던 그것들이 저도 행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게 죄악인지 모르고 그게 우상숭배인지 모르고 행하였던 거였어요. 그래서 아, 이거구나. 내가 여기 와서 내 대에 그거를 끊어야지만이 내 자녀들에게는 안 가겠구나 해서 저는 작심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내가 이거를 끊어보고 가리라. 그래서 제가 밤새 첫날 잠을 못 잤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거를 끊어야 되면 내 수치심과 나를 다 내려놔야 되기 때문에 밤새 내 잠이 안 오더라고요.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근데 나는 이거를 끊어야겠다는 생각은 들고 그래서 작심했어요. 목사님의 그 설교 그 소리도 듣고 아, 저분도 아시는데 나는 뭔데 내가 왜 그것도 못해? 그런 생각에 밤새 하고 새벽에 와서 기도하고 그러면서 작심을 했습니다. 그래, 다 내려놓자. 나의 수치심을 다 내려놓자. 내가 내려놔야 이 약한 것들이 떠나겠다 싶어서 저는 진실로 저 속의 것을 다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새벽에 기도하고 그 주님의 그 보혈의 피를 마실 때 제 속에 악한 것들이 다 토하져 나오더라고요. 그 속에 집어질 정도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받고 이제 본격적으로 김순례 사역자님을 만났습니다. 만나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아, 내 가정에 아, 죽음의 영이 있었고 문란의 영이 있었고 아, 가난한 영이 있었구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힘들었구나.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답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심으로 나의 모든 것들을 고백하고 그 강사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고 믿고 제 모든 것들을 다 토해냈습니다. 처음에는 토설이 안 되더라고요. 힘들었어요. 근데 그 순간순간마다 그 사역자님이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그 막 믿고 따라가니까 속의 것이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토설하고 회개하고 그 세 가지의 가장 중요한 우상숭배, 제사 때려 부쉈고 불태웠고 죄를 보혈의 주님 앞에 십자가에 풀어냈고 무당, 불교 그 모든 것들을 부숴버리고 다 하고 나니까 마음이 평안했어요. 진짜 마음이 평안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오늘 축사와 그 기름 부음을 받는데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내 속에 악했던 것들이 다 나가는 것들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주의 그 보혈의 피가 그 빈자리가 채워짐을, 내 배가 빵빵해짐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게 주셨습니다. 저는 처음 여기 왔을 때 교회가 힘들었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너무나 상처가 내가 했던 만큼의 그 아픔이, 그 배반의 그 고통이 너무나 아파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기름 바르고 음성을 주시는데 내가 너를 여기에 보냈다.
할렐루야.
네 아픔 상처 봤지? 그 아픔 알지? 그 아픔을 갖고 가서 그들에게도 같은 아픔이 있으니까 품고 기도하고 그 모든 사역을 감당하라는 나에게 하나님의 그 음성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 저는 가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하고 기도했습니다. 저에게 이렇게 큰 은혜와 이 모든 것들을 알게 하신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